안녕하세요, 김성일입니다. 매달 초에 진행하고 있는 김성일 작가의 절세 사총사 계좌 인증하고 시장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확실히 정신이 없긴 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일이 많아서 오늘 시장 리뷰하는데 벌써 구월 팔일이나 됐네요. 일단 팔월달 시장 한번 보면 최근 한 달 동안 중국이 십일 퍼센트 상승으로 압도적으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한국하고 인도는 하락을 했고요. 연초 이후로 보면 코스피 이백이 삼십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이 금 십구 퍼센트, 중국도 십육 퍼센트 이번 달에 가장 많이 오르면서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미국, 일본 이런 순입니다. 미국에만 투자하고 계셨던 분이라면 뭐 십 퍼센트 상승이 났기 때문에 별로 나쁘진 않은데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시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최근 일 년을 보면 금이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금하고 중국이 삼십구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 그리고 미국과 일본이 그 다음 순위 정도 됐고요. 인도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미국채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인도가 이제 흐물흐물하니까 인도를 좀 빼면 안 되냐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게 대부분 최근성 편향 때문에 그렇죠. 실제로 이십삼 년 말에 마영굴 개정판을 썼을 때는 중국 같은 나라를 왜 넣느냐, 그리고 국장 탈출은 지능순위라는데 한국을 꼭 포트에 넣어야 하냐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주가가 오르니까 그런 얘기 또 안 해요. 중국이나 한국 왜 넣냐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조금 비실비실한 인도를 왜 넣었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요. 달러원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월 십이일에 고점을 찍고 쭉 빠지다가 유월 말에 저점 찍고 반등해서 한 천삼백팔십 원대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연초 이후에 이제 가장 관심을 끌었던 것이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었죠. 사월 삼일 날 트럼프가 상호 관세 발표를 하면서 뭐 정말 많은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칠월 말에 한미 관세 협상이 극적으로 타결이 되면서 뭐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타결이 됐었고, 구월 기사를 보니까 팔월 달에 대미 수출이 십이 퍼센트 하락했다. 뭐 굉장히 안 좋았다 이런 얘기인데, 트럼프발 무역 전쟁 때문에 전 세계 경기가 안 좋아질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고, 이런 시기에 주식 투자가 웬 말이냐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사월 초 이후에 증시를 보면 미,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중국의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도 이십팔 퍼센트, 일본이 삼십칠 퍼센트 올랐고 우리나라 코스피가 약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가장 많이 올랐죠.
그리고 인도가 십일 퍼센트 올랐고 독일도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예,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뭐 주가는 경제의 그림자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무역 전쟁으로 경기가 안 좋아질 텐데 주식이 좋을 수가 있냐, 기업들의 매출도 줄 거고 그럼 주가가 하락할 텐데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맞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 물론 지금까지 올랐지만 앞으로도 오를 것이냐, 그건 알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어떤 이벤트에 영향을 받을지 알 수 없는데, 제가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노벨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 이 교수님의 얘기를 좀 전해드리는데요. 이분이 칼럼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경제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고려할 때 세 가지 규칙을 기억해라 라고 하시면서, 첫째, 주식시장은 경제가 아니다. 둘째, 주식시장은 경제가 아니다. 셋째, 주식시장은 경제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주식 성과와 실질 경제 성장 사이의 관계는 아주 느슨하거나 없거나 그 중간 어디쯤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보기에 주식 성과의 대부분은 탐욕과 공포 사이의 움직임으로 결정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위대한 경제학자 폴 새뮤얼스는 시장이 지난 다섯 번의 경기 침체 중 아홉 번의 경기 침체를 예측했다라는 이제 농담을 인용하기도 했는데, 이게 뭐냐면 예측은 잘 안 맞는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지디피가 안 좋으니까 주가가 안 좋을 것이다, 한국은 성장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았는데 올해 주가 상승을 보면 우리나라 지디피가 막 좋아진 건 아니잖아요. 그쵸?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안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른다. 즉 지디피나 경제나 경기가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가정 자체가 좀 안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런 거를 좀 기억을 해 두셔야겠습니다. 이번 달 성과 한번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어, 제가 연금저축, IRP, DC, 글로벌이라는 네 가지 절세 계좌를 운용을 하고 있죠. 요 위에 세 개는 이제 케이비증권에서 운용을 하고 있고, 연금저축은 일임이라고 해서 자동으로 매매되는 그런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IRP 같은 경우에는 자문이긴 한데 원터치로 매매가 되는, 물론 터치가 한 번 일어나진 않습니다. 뭐 본인 인증 같은 것도 하고, 근데 막상 뭐 한 종목 한 종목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매매 자체 주문을 대신해서 처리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 디씨도 마찬가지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고요. 국내 일반 주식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 ETF 매매 차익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이 붙으면서 총 수익금이 이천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고 종합소득세도 내야 되고 건보료도 내야 됩니다. 그런 세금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미국 상장 ETF 직투를 하는 계좌죠. 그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자문으로 원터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티에스에서 이렇게 조회를 할 수 있고요. 요게 자문사 연계라고 되어 있는 게 그 계좌입니다. 팔월 달에 투자 수익률이 삼 점 삼육 퍼센트 정도 났어요. 그래서 누적 성과를 보면 이십사 년 유월부터 이 서비스를 론칭을 했거든요. 일 년 삼 개월이 지났고 누적 수익률이 십구 점 오 퍼센트, 연환산으로 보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증권에서 일임 자문받고 있는 세 개 계좌 같은 경우에는 금액가중 수익률, 즉 투자금 대비 잔고로 계산한 수익률은 든든앱에서 이렇게 조회가 됩니다. 여기 DC, IRP, 연금저축 이렇게 있죠. 계좌 하나씩 이번 달 성과하고 투자 기간 동안의 시간 가중 수익률, 요게 포트폴리오의 전략 수익률이죠. 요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화면은 케이비증권 앱에서 자산뱅킹 가셔가지고 마이 자산 현황, 거기서 기, 기간 수익을 조회하신 다음에 여기 계좌별에서 조회 기간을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조회가 가능합니다. IRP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에 이 점 일삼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이십사 년 이후로는 삼십이 점 육구 퍼센트, 그리고 육 년 팔 개월 동안은 누적 구십삼 퍼센트 났고요. 연환산으로 십 점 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세액공제 받은 금액을 단순히 포함을 해도 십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DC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다른 증권사에서 팔월 초에 케이비증권으로 이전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일 점 육삼 퍼센트는 팔월 팔일 이후의 성과만 보여준 거고, 그 전의 성과까지 같이 계산을 해보면 팔월 달에 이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십이 개월 됐고요. 누적으로 십육 점 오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도 케이비증권에서 조회를 한 거고, 어, 수익률 보시면 팔월 달에 이 점 영칠 퍼센트 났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후로는 삼십삼 퍼센트 정도 났고, 육 년 팔 개월 동안으로 보면 누적 육십칠 점 구 퍼센트, 연환산 팔 점 일 퍼센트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자문 서비스를 시작을 했죠. 그래서 연금저축 펀드 IRP 같은 경우에는 그때부터 누적 성과가 나와 있고, 누적으로 이제 이십 개월 운영을 했어요. 이십 개월 동안 연금저축이 삼십이 점 구, 아이알피가 삼십이 점 칠 정도 수익이 났고요. 연환산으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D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개월 동안 자문으로 운영을 했고 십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나고 있고, 글로벌은 십오 개월 됐는데 현재 누적으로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연단위 수익률을 보시면 이십이 년에 많이 빠졌어요. 뭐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제 펀드로 운영을 했었고 좀 더 위험한 상품이었고, 뭐 환노출 미국채 이런 상품이 없어요. 예, 그래서 펀드로 운영하는 거는 정말 비추천드리고, 이 당시에는 제가 대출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ETF 포트폴리오를 펀드 포트폴리오로 바꾸고 펀드로 담보대출을 받아서 제가 생활에 좀 사용을 하고 운영을 했었고요. 이십사 년도부터는 전부 다 이티에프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알피하고 성과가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거고요. IRP 기준, ETF 포트 기준으로도 이십이 년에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났었어요. 그래서 하락이 적지 않았다. 하지만 그 전에 수익이 났고 그 이후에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수익이 나고 있어서 뭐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 있다. 그래서 투자를 할 때 항상 좀 말씀드리는 게 이천이십이 년 같은 그런 하락장이 또다시 오지 말란 법이 없다. 그래서 늘 조심하자라는 얘기를 좀 많이 말씀드리고, 그리고 짧은 기간 동안 투자하는 거를 저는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 그 자문 일 인 고객 중에도 이십사 년도 뭐 이십오 년도 초까지도 수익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뭐 결혼 자금 같은 거를 좀 투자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단기 목적성 자금은 그냥 은행 예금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수익이 계속 날 것 같지만 일 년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이 투자 기간이 상당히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같은 그런 시점을 만났더라도 정말 운이 없어서 이십일 년 말 혹은 이십이 년 초에 투자를 시작했다. 그러면 하락을 피해갈 수가 없거든요. 근데 투자 기간이 이 년만 됐어도 원금을 거의 회복하고 삼 년만 되면 이 삼 년 동안의 누적 수익률이 한 이십삼, 사 퍼센트 되거든요. 그러면 연 칠 퍼센트 이상의 성과를 좀 볼 수가 있었다. 결국은 투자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드리고, 단기 자금들은 절대로 좀 투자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다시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